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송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리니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clears throat> 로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사백오십육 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육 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성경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 그들이
그
장막을 치니라. 아멘. 마라의 쓴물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우리 이틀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에 관하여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송했는지 지난 이틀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후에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 오늘 바로 마라의 쓴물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찬양하며 춤추며 찬양하고 삼 일쯤이 지났습니다. 삼 일쯤 지났을 때에 더 이상 마실 물이 없어서 그들이 힘겨워했습니다. 삼 일쯤 지난 후에 도착한 곳에 물이 있었는데 드디어 물이 있구나, 마실 수 있게 되었구나 라고 기대했는데 물이 너무 써서 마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자 그들이 보였던 행동은 어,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를 원망하고 또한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해결책이었습니다. 어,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신앙생활이 어, 교회 와이파이에 접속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 무선 인터넷에 접속된 것 같은데 교회 가까이 오면은 신호가 잘 잡혔다가 어, 교회에서 멀어지면 신호가 잘 안 잡히는 것 같다. 그래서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리면 믿음이 좋은 것 같았다가 월요일쯤 화요일쯤 가면은 또 믿음이 없어지는 것 같고 어, 그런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믿음, 어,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말씀 읽을 때 믿음이 뜨거운 것 같았다가 하루도 못 가고 이틀도 못 가고 삼 일도 못 가서 그 믿음이 무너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이 죄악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도 보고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 더 안타까운 것은 목마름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쉽게 판단하기 어려울 만큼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우리가 쉽게 판단하기 어렵죠. 어, 뜨거운 날, 어, 뜨거운 광야에서 삼 일 동안 물에 관해서 고생하다가 마실 물이 없다는 것은 분명히 힘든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열 가지의 재앙을 받고 또 홍해를 건넜고, 홍해를 건넌 후에 또 십사 장 마지막을 보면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간구해 주기를, 기도해 주기를 부탁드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을 갖게 됩니다. 저는 감정이입이 좀 돼요. 모세가 너무 불쌍합니다. <laughs> 모세가 너무 불쌍해요. 모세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모세한테 이렇게 원망하고, 모세 당신 탓이야, 왜 우리를 끌고 와서 어, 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모세를 원망합니다. 심지어 모세를 죽이려고도 합니다. 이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볼 때마다 제가 이게 어쩔 때는 성경 보면서 아유 내가 이스라엘 사람 같지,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같지, 어떨 때는 내가 사울 같지, 뭐 이러다가 어쩔 때는 보면 이 나쁜 놈들, <laughs> 이 악독한 놈들 하면서 또 마음의 입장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아유, 불쌍한 모세. 지금은 지금 불쌍한 모세 쪽으로 가 있습니다. 어, 모세에게 왜 원망을 할까? 아, 모세에게 부탁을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크게 역사해 주셨는데 우리는 아직 기도를 잘할 줄 모르니 어, 당신과 당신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과 당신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어, 좀 기도를 해 좀 해주십시오. 어, 아, 그런 태도로 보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모세는 아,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마실 물을 주십시오. 마실 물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 교훈도 주시고 물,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도 해주십니다. 교훈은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길 원하셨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변, 수많은 변하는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이끄시는 곳이 이십칠 절 보면 엘림에 이르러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 곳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아, 그곳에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실 뿐만 아니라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셔서 목을 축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아, 큰 오아시스를 만나게 하셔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셔서 풍족히 먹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 사실 결론적으로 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이 루트와 이 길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중간에 홍해가 있는 것도 아시고 마라의 쓴물이 있는 것도 아시고 엘림이 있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십니다. 다만 사람의 눈에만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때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시지, 하나님은 아시지, 하나님이 이끄셨다면 반드시 해결책이 있으시지, 하나님이 이끄셨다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든 길이 없다면 홍해를 갈라서라도 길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했다면, 그 하나님을 믿었다면, 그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로 이끄셨다면 그 다음 해결책도 하나님이 갖고 계시지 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간절히 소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더욱더 굳건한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눈에는 엘림이 보이지 않아도, 마라의 쓴물이 있어도, 수르 광야의 삼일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이라면 결국에는 엘림이 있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복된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길을 걸을지라도 반드시 오는 것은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기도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갔던 사람들이 비로소 부활의 영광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것으로 인도하시고 선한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나 우리의 눈은 우리 눈 앞에 있는 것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괴로움과 어려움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범죄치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마라의 쓴물도 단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마라의 쓴물 뒤에 엘림이 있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손길이 가장 완벽하고 가장 온전하며 가장 선한 길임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또 우리가 섬겨야 될 우리 지체들이 믿음이 더욱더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이 시간은 아니지만 영상으로라도 말씀을 들어, 듣는 우리 지체들 가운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원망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범죄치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